최고의 세대 통합은 그건 것 같아요. 한 소절만 들었을 때 아는 노래를 얼마나 그 사람이 많이 갖고 있냐. 이게 그 사람의 진정한 가치라고 보거든요.
한 소절 혹은 대표곡이 몇 곡이든 줄줄 나올 수는 있죠.
네. 자, 그러면 제가 한번 퀴즈처럼 내볼게요.
네.
꽃 피는 섬에, 그렇죠.
동백섬의
이 노래가 돌아와요 부산항에. 이 노래로 스타덤에 올랐죠.
소녀요?
기도하는은 다 아는데 제목을 잘 모르거든요. 비련이에요. 그 언젠가 나를 위해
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.
그 소녀. 그 소녀가 여기서 나왔던 게 아니었나 생각이 드는데 단발머리입니다.
단발머리. 아.
저도 깜짝 놀란 게 그날 콘서트가 아니라 대국민, 국민들에게 위로를 준다는 측면이었잖아요.
음. 네.
객석을 카메라를 굉장히 많이 비췄어요. 젊은 친구들이 조용필의 노래를 따라 보고 있었다니까요.
다 따라했죠?
2시간 30분을 노래를 부르는데 어쩜 내가 모르는 노래가 한 곡도 없을 수 있지? 지나가다 채널이 딱 맞춰졌을 때 한 소절만으로도 사람들을 유혹할 수 있는 그런 노래들을 이번 공연에서 불러줬다는 거예요.
음.